박경윤의 투머치. 누구나 한 번쯤 이 마음속에 too much 하나쯤은 품고 살아가잖아요. 여러분의 too much는 무엇입니까? 티엠아이 촬영! 지금 여러분의 too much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말이지, 근대문화가 살아 숨쉬는 전남 목포로 too much가 왔단께. 어, 언제 오시려나? 어머, 안녕하세요. 박경윤의 투투투투 머치. 어, 시청자 여러분 깜짝 놀라셨다고요. 오늘이요, 제 의상 컨셉 한번 쭉 봐주세요. 제 의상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치약에 떡볶이 코트 다리 아시죠? 학창시절 때 요거 완전 필수였잖아요. 여기다가 뿔테 안경에 오늘 깻잎 머리. 왜냐면요, 오늘 투머치의 주인공이 그 옛날, 그 옛날, 그 옛날의 감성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해가지고.
옛날 박경윤스럽게 입고 왔거든요. 어, 근데 왜 이렇게 안 오시는 거예요? 어떻게 뭐 삐삐라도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삐삐. 그 빠리빠리 빠리빠리. 어머, 잠깐만. 저거 뭐야? 저 멀리서 다가오는 건 노란색 올드카 스텔라. 어머, 잠깐만 잠깐만. 저 엔진 소리 장난 아니야. 어머, 이거 무슨 소리야?
저 혹시 박경윤 씨세요?
네, 맞는데요.
아, 잘 찾아왔어요.
어, 약간 오늘 느낌이. 아, 선생님, 혹시 그러면은 그 투머치의 주인공 맞으신가요? 아, 딱 봐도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이 투머치의 스멜이 느껴지거든요.
투머치의 주인공? 맞습니다.
어, 맞아요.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오늘 투머치의 주인공입니다. 추억은 방울방울 공주빈 추억 수집가를 소개합니다.
목포까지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아이 선생님, 아우 이렇게 짱짱한 차, 아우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가 아는 그 차 혹시 맞아요?
<laughs> 네. 팔팔 서울 올림픽을 아시나요?
저 그때 태어났어요.
그때. 그, 아, 네.
분홍색.
그때 태어난 차량이에요.
네. 와!
천구백팔십팔 년식 스텔라 차량입니다. 좀 정성을 많이 들이고 돈도 많이 들이고 해서 어, 이렇게 <laughs> 차가 지금은 깨끗하게 복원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선생님께서 이 차 직접 운행하고 다니는 차가 이거라는 얘기신 거죠?
그렇죠. 자동차 번호판도 있고 보험도 내고 있고 이 차를 타고 다니는데요.
응. 응.
날마다 이 차만 타면 좀 재미없잖아요.
응?
그래서 여러 대의 올드카가 있어요.
와, 대박!
네, 네.
진짜요?
바로 옆에 있는데 한번 가보실래요?
어. 아, 너무 좋아요. 천구백팔십 년대를 강타했던 스텔라를 타고 이천이십이 년을 달리고 있다니까요. 너무 신기한데요? 와, 그럼 선생님 이 차 몇 년째 지금 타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이 차 가지고 있는 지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이 차랑 인연이 어떻게 되신 거예요?
그 이제 포니라는 자동차를 한 대, 두 대 사다 보니 이거는 그때 당시에 나온 또 스텔라라는 차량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차까지도 지금 이제 저한테 오게 된 거죠.
타임머신을 탄 기분으로 잠시 후 도착한 곳은? 우와, 자 이제 공개가 되나요? 우와, 우와, 대박!
와, 아, 여기 올드카 전시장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이거 폰이잖아요.
와우, 대박 사건.
와,
<gasps> 아니, 지금 우리 천구백팔십 년대로 돌아간 거 아니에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아, 두 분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거
어.
와, 이거.
기다리세요. 와, 이거는 올드카가 아니라 그 차 전시장에 지금 와 있다라고 할 정도로 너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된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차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이 차량은 팔십구 년식이고요.
네. 아,
어, 포니투 픽업이라는 차예요.
네. 차내 선생님, 사실 외관 봐서는 몰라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장기, 이 엔진을 봐야 되거든요.
<laughs> 차, 차 타고 다니시죠?
네, 제가 딱 보면 압니다. 네, 아우. 어머, 선생님! 어머, 이거 새 차 아니에요?
자, 이런 차량을 복원할 때는 엔진이나 미션이라든지 모든 부품을 다 올 분해해서 놓고 껍데기 외판 작업한 후 다 세척도 하고 보링도 하고 해서 다시 엔진을 다 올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도로 주행이 가능하도록 엔진 같은 부품은 모두 새 것으로 교체했다는 말씀. 새 차나 다름없는 뜨거운 엔진에 내부는 옛날 감성이 그대로 남아있어 더욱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아, 그 옛날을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이런 느낌의 의상을.
네. 아하, 떡볶이 코트, 갈래머리.
예. 아유.
여기, 여기는 레이싱 의상을 입고 오셨어야 했는데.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면 뭐 그냥 버스 안내양이라도 입고 왔었어요.
<laughs>
뭔가 이렇게 찰떡이었는데.
아, 그래서, 그래서 또 마련된 공간이 있어요.
제가 너무 실수했죠. 어, 그래요?
그 수집해 놨던 공간이 있는데 거기하고는 컨셉이 백 점입니다.
네. 네. 어, 양갈래머리 맞아요?
백 점입니다.
깻잎머리도요?
백 점입니다.
아, 그래? 어, 어디로 가면 돼요?
<laughs> 일단, 어, 조금만 가볼까요?
아, 그래요? 레트로 감성을 제대로 느끼고 싶은 분들 기대하세요. 목포의 한 골목에서 만난 이곳은 말이죠. 초등학생 시절, 아니 아니 국민학생 시절에 학교 앞 문방구에서 늘 만나던 추억의 물건으로 가득합니다.
당신의 추억은 안녕하십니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화 천구백팔십칠의 그 주인공 김태리 씨의 집이에요.
네. 음.
연인의 슈퍼라는 곳이. 그리고 목포에 또 숨겨진 관광지였었죠. 할머니들 그 삶의 애환이 그대로, 어, 시로 적어져 있는 시와 골목이 있는 곳이거든요, 이곳이.
음.
근데 이곳에 이제 제가 와서 제가 가지고 있는 레트로 관련된 수집품들을 하나씩 하나씩 전시를 하고 또 체험도 좀 진행을 하면서 많은 방문객들이 지금은 오는 목포의 핫플이 됐습니다.
아. 어, 오늘 날씨 너무 춥다.
아유, 어서 오세요.
와, 언니, 야, 이거 뭐야?
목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당신의 추억이 이 자리에 다 있습니다. 다 같이 이건 꼭 사야 돼.
기억나시나요? 학교 끝나면 친구들과 운동장을 가로질러 바로 문방구로 직진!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놀던 그때 그 시절! 자, 이곳에서 만난 미녀 삼인방의 추억의 물건을 보여주세요! 와, 야, 나 이거 다 알아, 진짜. 저 이거 다 알아요. 오! 이거 진짜 옛날에 진짜 많이 했잖아요.
정말 어릴 때 네, 친구들 모이면 다 가위로 잘라가지고 네, 놀았죠.
응. 응. 야, 이게 어깨 부분에 이 종이를 잘 접, 맞아요.
네. 접어요. 잘 접어야지. <laughs>
야, 요거 진짜 완전 추억인데 우리 언니한테 요게 왜 추억이에요?
아, 이건 이제 학교 마치면은 항상 이제 친구들이랑 문방구 가가지고 사가지고 이제 구워주시거든요, 사장님이.
응. 응.
구워달라 하면 구워서 먹으면 맛있어요.
우리 언니는요?
탱탱볼이요.
어, 이거, 이거는 왜? 이거 사실 남자친구들이 많이 갖고 놀던 건데.
남자였나 봐요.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지금은 이런 물건 만나기 되게 힘들잖아요. 이런 물건들 좀 만나보니까 어떠세요?
어, 다시 해보고 싶고, 네.
응.
어릴 때 친구들이 생각나네요. 그리고 사장님 덕분에 이런 거 만나게 돼서 너무 고마워요. 오길 잘했다 싶어요.
그리고 추억하면 이걸 빼놓을 수가 없죠. 바로 달고나인데요. 달달한 맛도 참 좋지만 별 모양이면 별 모양, 동그라미면 동그라미 잘 떼어내려고 그토록 안간힘을 썼잖아요. 무엇보다 성공했을 때 그 희열 다들 아시죠? 달고나 완성! 실패. <laughs> 마치 처음 본 사이인데 우리 오늘 갑자기 베프된 느낌이에요. 엄청 어렸을 때 이 동네에서 골목에서 알고 지냈던 친구들 같지 않아요 지금?
아, 네, 그래요. 네.
아, 우리 그냥 오늘부터 친구 할까? 그러자. <laughs> 이곳엔 또 다른 추억도 있습니다. 바로 영화 천구백팔십칠인데요.
높은 데 사네.
왜 왔어요?
너 포섭하려고 왔지? 너도 우리 동아리 들어와. 이거 우리 동아리에서 만든 거야.
천구백팔십칠 촬영 장소에서 저도 추억 여행을 떠나봤습니다.
높은 데 사네.
낮아요. 왜 왔어요?
너 포섭하려고 왔어. 목포 와서 솜사탕 팔지 않을래?
돈 좀 돼요?
돈 되지. 지포도 있단 말이야.
좋아요. 가요.
가자.
추억을 따라온 저에게 옛날 솜사탕 하나 만들어주는 공주빈 추억수집가. 우와!
얼굴만 하죠?
이 진짜 이 구름사탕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렸을 때.
네. 학교 다닐 때 가장 설렐 때가 운동회하고 소풍날이잖아요. 그때만 먹을 수 있었던 특별 음식이죠.
여기서 이렇게 만나네요. 와, 이거 이 맛 그대로다 진짜. 마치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 걱정과 근심을 잠시 내려두니 미소가 떠나지 않는 행복한 시간이었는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공주빈 추억 수집가를 따라간 다음 장소는 바로 시화 골목이었는데요. 좁은 골목길을 천천히 걷다 보면 곳곳에서 보이는 아기자기한 레트로한 감성들, 그리고 시화까지 예사 골목길이 아닌 듯한데요. 아, 이게 어느 지역이나 가면은 참 뭔가 이게 골목골목 예쁜 곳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 또 이 골목은 이 골목 나름대로의 그 특유의 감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할머니들이 직접 글을 쓰신 시화가 있고 또 이 공간에 작가님들이 좀 많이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어, 작가님들의 창작 공간도 되고 또 많은 방문객들을 맞이하고 가장 좋은 거 조금만 더 올라가면 바다가 보여요.
아, 네. 음. 네. 아.
이야, 이 골목 자체가 완전 느낌이 있네요.
예, 완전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여기 골목이.
음.
이야, 대박이다. 저렇게 바로 바다가 보인다고요?
그냥 동네 자체가 레트로네요, 레트로.
어, 맞아.
아, 맞아, 맞아. 응.
진짜로. 추억 여행을 하다 보니 행복했던 옛 순간과 힘들었던 옛 순간들이 생각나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추억에만 잠겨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네, 네.
여기라고요? 선생님?
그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를 이곳에서 다 보여드리려고요.
여기 이런 데는 그 영화 같은 데 보면은 폭력배들이 갑자기 우당탕탕 나온다다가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딱 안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뭐 곡식 창고가 있다거나 전혀 뭔가 이렇게 추억을 소환하기에는 약간 음침한 곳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laughs> 네. 네. 예전에는 이곳이 농협 그 곡물, 어, 곡식 넣어놓는 곡식 창고였어요.
응. 응. 아. 네.
근데 이걸 이제 매입을 해가지고 지금 창고, 개인 창고로 쓰고 있죠.
무려 백 평에 가까운 이 창고에는 추억 수집가가 모아놓은 옛날 물건들이 가득합니다. 생활용품부터 가전까지 만 점이 훌쩍 넘는다는데요.
제가 수집을 지금 이십일 년째 하고 있고요.
응. 응.
그 이십일 년의 노하우가 이곳에서 나오고 그동안에 했던 수집품들이 다 이곳에 보관되어 있어요.
아니, 쓸데없는 물건들이 진짜 많아요.
아, 우리, 우리, 우리 수집한, 수집하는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실수예요.
여기 보니까는 쓸모없는 것들이 되게 많아. 이거를 왜 모으시는 건지 모르겠어. <laughs> 아, 아 그래요?
예.
어.
남들은 다 쓸모없다고 하지만요, 추억을 만들어 드렸잖아요.
응. 구경하다 보면 그땐 그랬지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이곳. 아, 근데 아까부터 궁금한 게 요거는 그 조명인가?
네.
그 조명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건, <laughs> 이건, 잠시만요.
<laughs> 어, 응.
이건 휴대용 티비예요.
티비요?
휴대용 티비. 캠핑이나 낚시 갈 때 썼던 티비.
와, 이게 옛날에 그 안테나.
네, 안테나.
추억은 봐도 봐도 끝이 없습니다. 대박 사건. 야! 이게 연필 깎기잖아요. 이게 딱 여기에다가 연필 넣고서 막 굴려주면은 또 예쁘게 이제 딱 깎아가지고 그 집에서 한 다섯 자루씩 이렇게 깎아가지고 필통에다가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다니는 그런 재미가 있었던 건데.
그렇죠. 예쁘게.
이 넓은 곳을 보기 좋게 또 정리까지 싹 해주셨더라고요.
아니, 근데 카세트 테이프도 있어요? 아니, 없는 게 없는데?
와, 이거 은근히 중독성이 있네요. 그냥 보면 볼수록 재미있죠.
야, 아니 여기에 와가지고 진짜 뭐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의 추억까지도 다 정말 소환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마지막 공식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신의 투머치는 무엇입니까?
호랑이는 죽어서 무엇을 남기죠?
가죽이요.
오락. 게이머는 죽어서 무엇을 남기죠?
승률이요?
<laughs> 이니셜을 남기거든요.
아, 어.
<laughs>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하는데요. 저는 공주빈의 테마파크라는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또 추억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어찌 보면은 모든 분들의 이 추억을 선물해 줄 수 있는 그런 테마파크가 아, 언제쯤?
어, 지금 하고 있는 플랜들이 좀 있는데요. 그 목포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도시재생 프로그램을 좀 하고 있어요. 죽어있는 도시를 재생하고 또 그 공간에 공주빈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가지고 함께 어우러지면 공주빈의 테마파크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네. 그날이 빨리 오기를 저도 기대하도록 할게요.
아, 고맙습니다. 네.
야, 어떻게 많은 분들 지금 응답하고 계십니까? 우리 삐삐 호출 지금 하고 계시냐고요? 어우, 선생님.
삐삐 가져다 드릴까요?
어, 있어요?
<laughs>
선생님, 그러면은 이쯤에서 그 노래 한번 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둘, 셋.
참 어렸었지.
뭘 몰랐을지 그랬지.
그땐 그랬지. <laughs> 옛날 감성에 흠뻑 빠졌던 오늘 어떠셨나요? 추억이란 인간의 진정한 재산이라는 말이 있죠. 그렇다면 공주빈 추억 수집가는 이미 백만장자, 아니 억만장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당신의 투머치한 열정을 계속 응원할게요.